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 이슈토크 연말 결산으로 우리 지역 주요 이슈들을 짚어보고 있는데요. 이번 이 부에서는 우리 지역 의료 문제와 지방소멸, 그리고 농민수당에 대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지역 공공정책연구원 기화서 박사, 그리고 엄재진 매일신문 경북본사 취재부장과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주요 이슈 첫 번째로 의료 환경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열악한 의료 환경은 다양한 형태로 드러나고 있죠. 보건 인력과 분만시설 부족부터 의료장비 노후화까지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점은 어떤 게 있는지 짚어주시죠.
그렇습니다. 우리 지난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이제 그 보건 관련돼 가지고 장비 문제 여러 가지 이제 짚어봤는데, 지금 현재 제가 판단했을 때는 가장 시급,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부분은 보건의료 인력 확충 문제거든요.
네.
어, 사실 보건의료 인력, 인력이 이제 부족한 부분들은 사실 이제 지방으로 갈수록, 지역으로 갈수록 더 심, 심각하거든요. 이제 이게 그 의료 인프라도 부족하고 인력도 부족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막 이게 이제 그 전국적인 어떤 지방에서 가지는 공통된 문제인데, 지방의 위기다.
네. 네.
아, 더불어 이제 지방 사람들의 삶의 질에 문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특히 이제 지난해부터 이제 코로나십구라는 악재가 이제 그 터지면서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는 굉장히 의료 인력 부족 현상들이 실제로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고, 또 당, 당장 현장에서 근무하는 분들이 그, 그 인력 부족 문제를 굉장히 호소하고 있어요.
네.
특히 간호사들 같은 경우 굉장히 심각하게 의료 인력 부족 문제를 호소하고 있거든요.
네. 네.
어, 정부에서는 지난해 이제 그 이런 의료 인력을 확충하기 위해서 지방의 거점대 국공립대에 공공의대를 설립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 거기에 따라 가지고 전국에서 이제 그 유치 전에 나서고 있어요. 경북 지역 같은 경우 포항에 이제 포스텍과 이제 안동대에 이제 두 군데에서 이제 어, 의대 유치에 나서고 있고, 어, 경북도 같은 경우는 사실 포스텍 같은 경우는 연구중심 의대를 만들겠다. 그다음에 안동대 같은 경우는 공공보건의료대학을 유치하겠다라고 이제 추진하고 있고요.
네.
이러한 부분들이 각 지역마다 광범위하게 뭐 지역의 행정, 뭐 학, 학계, 지역 시민사회에서 굉장히 공감대를 얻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 지방에서 일정 정도의 지방의 의료를 담당할 수 있는 인력들을 지방에서 어, 양성하자라는 부분입니다.
네.
특히 이제 이런 어떤 절박함들은 경북도가 가지는 여러 가지 어떤 수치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경북도 같은 경우 전국에 사십이, 마흔두 개의 상급종합병원이 있는데 경북도는 없어요.
네.
어, 그다음에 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치료 가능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사망하는 확률이 오십칠 점 팔 퍼센트 일 위입니다.
아. 네.
경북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어, 인구 천 명당 의사 수도 일 점 사 명으로 사실 이제 전국의 십칠 개 시도 가운데 십육 위입니다. 굉장히 경북은 굉장히 그 인력이 열악하거든요.
네.
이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 다른 지역보다 이렇게 의료 인력 확충이 굉장히 시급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지역 의료 환경의 문제점들 짚어주셨는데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십구로 의료 현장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는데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지역 간 보건의료 격차가 지역 소멸 문제로 이어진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은 응급의료와 분만, 소아청소년 이 세 가지 분야가 모두 부족한 지역이 다섯 곳이나 있어서 문제가 심각한데요. 이 부분도 짚어주시죠.
그렇습니다. 이제 사실 지역 소멸 문제는 인구 감소와 직결되거든요.
네.
또 인구 감소는 출산율 저하로 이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출산과 육아, 보육이 필요한 의료 인프라, 이제 어, 뭐 산부인과라든지 유-, 어, 소아청소년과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지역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중요한데, 아, 이 우리 이제 그 경북 지역, 특히 이제 북부 지역 같은 경우는 이러한 어떤 의료 인프라가 굉장히 절대적으로, 어, 그 부족하다, 이렇게 이제 그 지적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어, 특히 이제 전국 기초단체 가운데 이제 열여섯 곳이 이런 응급의료 취약 지역 또는, 어, 산부인과가 없는 지역, 그다음에 소아청소년과가 없는 지역, 이 세, 세 개의 의료 취약 지역이 모두 포함되는 게 열여섯 곳인데, 이 중에, 어, 경북이 여덟 곳입니다.
네. 네. 네.
여덟 곳이 가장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에, 특히 이제 뭐 산부인과가 없다든지 분만실이 없다든지 또 소아청소년 이 아이들을, 아이들이 당장 아팠을 때 갈 수 없는 병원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출산이라든지 그다음에 육아하는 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 인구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 특히 이제 그 이 이제 그 분만 취약지가 이제 서른 곳이 있는데, 이 중에 이제 경북 같은 경우는 여덟 곳이고, 또 소아 청소년과 취약지 같은 경우는 스물두 곳이 있는데 경북에는 다섯 곳이고, 앞서 말씀하셨듯이 세 가지 다 모두 부족한, 어, 굉장히 취약한 어떤 의료 취약 지역이 이제, 어, 전국에 열여섯 곳이 있는데, 어, 경북에는 의성, 청송, 영양, 봉화, 어, 그 울릉 이렇게 다섯 곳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우리 지역으로서는, 어, 이런 어떤 지역 소멸과 맞물려 가지고 의료 인프라 확충이 더욱 시, 어, 시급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시급한 문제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 우리 지역 의료 격차 어떻게 해결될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지방 소멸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지방 소멸 문제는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죠. 우선 경북의 인구 현황과 지방 소멸 지수 짚어주시죠.
먼저 이천십오 년에 경북의 인구가 이백칠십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네.
가장 많았었죠.
네.
그 이천십오 년에 이백칠십만 이천 명을 찍은 그 정점을 바탕으로 그 이후로 계속 지금은 빠지고 있습니다.
아.
빠져서 지금 올해 이천이십일 년 지난 사월 기준에 지금 이백육십삼만이거든요.
네.
이거 우리가 불과 한 십여 년 전만 해도 우리가 보통 그랬습니다. 삼백만 경북도민, 모든 슬로건과 모든 그 캐치프레이즈에 삼백만 경북도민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숫자가 지금 삼사십만 명이 빠지는 엄청난 거죠.
아.
삼사십만 명이 빠진다는 어느 정도냐면 구미가 한 사십만 명 되거든요. 구미 정도 한 도시가 없어졌다 보면 되는 겁니다.
아. 네.
엄청나게 지금 심각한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빠진 인구 앞으로 그 어떻게 할 거냐는 이제 뭐 뒤에 차후로 또 얘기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어쨌든 어, 얘기하신 이제 지방 소멸 지수.
네.
어, 이제 얘기는 참 우리가 여기서 많이 다루었습니다. 우리 어, 이슈토크에서 지방 소멸 지수라고 하는 것은 이십에서 삼십구 세 정도 사이에 이제 그 가임기 여성의 이 인구 숫자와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를 나눈 것을 지방 소멸 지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이걸 이제 뭐 일 점 오 이상이냐 일 점 영 이상이냐 이렇게 이제 몇 단계로 나누는데, 가장 심각한 것은 이 지방 소멸 지수가 영 점 이 이하 되면 그야말로 곧 소멸된다라고 하는, 소멸이 눈앞에 왔다라고 하는 정도로 이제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수치거든요.
아. 네.
그러면 이 수치가, 이 수치가 적용되는 우리 경북도의 지자체는 어딜까? 뭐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우리 북부 지역이 특히 많죠.
네.
어, 뭐 의성, 영양, 봉화, 청송, 또 그렇다고 우리 안동 지역도 그렇다고 뭐 대단히 그 뭐 여유로운 거 절대 아닙니다. 뭐 안동도 영 점 오에서 뭐 영 점 오 조금 넘는 정도.
네.
어, 방금 얘기했던 이제 그런 지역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위험하다고 하는데, 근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거의 다 대동소이하다. 그 수치가 뭐 영 점 일 더 좀 낫다고 해서 괜찮느냐?
아.
<laughs> 전혀 아니라는 거죠.
네.
그 정도 수치는 별 의미가 없다. 그러나 이렇게 거의 지금 어려운 상황에도 의성군을 좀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의성군이 어쨌든 간에 의성군 안계면에 이웃사촌 시범마을을 이제 경상북도에서 이제 국비, 도비 또 군비를 들여서 아주 그 뭐 전격적으로 만들어서 좀 나름 많은 노력도 하고 있고, 그래서 청년 인구가 조금 늘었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뭐 이런 노력들은 다른 지자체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정부는 인구 감소 지역에 지방 소멸 대응기금 일조 원 등 삼조 오천육백억 원의 재정을 투입하겠다고 밝혔는데 이러한 정부의 지원이 정말 효과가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제 좀 더 크게 보면 이제 지방소멸보다 더 앞서서 우리가 이 지방소멸 관련해서 핵심 문제는 이제 우리 인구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이천육 년도에 노무현 정부 시점에 이미 인구가 우리 국가 전체적으로 인구 문제가 앞으로 심각해진다는 얘기는 됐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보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미 그 시점부터 해서 지금 뭐 한 십오 년 됐잖아요.
네.
우리 국가에서 이백조 넘는 돈을 인구 증가, 출산율 증대와 관련돼서 돈 투입을 했습니다. 이미. 그럼 효과 없지 않습니까, 지금?
아.
그리고 지금 이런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아, 이 정부가 무조건 돈만 넣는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고 돈을 그럼 어디에 투입하느냐가 핵심이죠.
네.
무조건 막 애기 한 명 낳으면 쭉 얼마 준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할 일이 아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국가 사회적인 기본적인 우리의 이 시스템 자체를 바꿔야 돼요. 첫째 교육 바꿔야 되고요. 이 경제 부분에서 일자리 체계 이것부터 바꿔야 된다.
네. 네.
더 세부적인 얘기는 뒤에 시간이 되면 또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재정 투입을 떠나서 지방소멸의 실질적인 원인 해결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 해마다 심각해지는 인구 감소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그 지금까지 이제 인구 소멸, 지금 우리가 최근 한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그야말로 각 지자체들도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네.
떨어져서 나름 많이 노력은 해요. 음, 그걸 뭐 부정하는 건 전혀 아니고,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어, 이거는 인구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중앙정부 국가에서 해야 되지 우리 지자체가 이거 뭐 할 방법이 있나? 뭐 어떻게 하나? 그야말로 천수답적인 하늘에 비만 내리기를 바라는 이런 정도 개념을 가졌었는데, 그나마 이런 것이 조금은 이제 많이 바뀌어서 지자체 스스로도 우리가 중앙정부만 쳐다볼 것이 아니고 우리 지자체 스스로가 뭘 해야 된다는 그 공감대를 가지고 노력하는 건 있습니다, 확실히.
아, 네. 네.
그럼 이걸 저는 어떻게 더 나아가야 되느냐, 그야말로 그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어, 흔히 말해서 뭐 기업을 유치해야 된다는 기업 유치가 말보다 그렇게 쉽지 않아요.
네.
그러면 이것은 저는 좀 광역 단위, 권역 단위에서 같이 노력해야 된다.
아, 네.
안동이면 이 북부지역 안동, 영양, 봉화, 의성, 청송 이 같은 권역에서 같이 뭔가를 가져와서 서로가 거기에 좀 득이 될 수 있는 노력을 같이 좀 해나가야 된다. 이걸 우리가 보통 이제 문화관광을 활성화시켜야 된다라는 개념에서 얘기하는 디엠오라 그래요.
네. 네.
이 목적지향적인 이제 권역 통합 마케팅인데, 저는 이 그런 개념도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 좀 같이 좀 나가야 되지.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한 명이 한 지역에 각각이 움직인다고 해서 저는 효과 볼 수 없다.
네.
좀 작은 권역끼리 같이 뭉쳐서 같이 대응해 나가야 된다. 뭐 일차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네, 권역별로 협력을 해야 한다 이런 의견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농어민 수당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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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부터 우리 지역 몇몇 지자체에서 농어민 수당 지급에 나섰는데요. 지자체별 농어민 수당 지급 현황부터 짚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내년부터 이제 경북도가 농민수당을, 농어민수당을 지급을 해요. 이제 그 농가당 육십만 원씩 한 이십삼만 농가에 지급하기로 결정이 된 상태고, 어, 그, 여기 앞서 가지고 이미 아마 그 경북 지역 같은 경우는 봉화, 청송, 또 안동이 원래 이제 그 의회 이제 조례를 통해서 내부터 추가로 지급하겠다라고 이제 결의해 놓은 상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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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봉화군은 이천십구 년부터 농민수당을 오십만 원 지급했고, 그 다음에 그 이천이십 년도에 칠십만 원으로 인상을 했고, 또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십만 원으로 인상하고, 또 내년에는 이제 경북도가 지급하는 육십만 원을 포함해서 한 백만 원까지 지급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청송군도 어, 올해 초부터 이제 처음으로 농민수당을 지급했어요.
네. 네.
청수, 청송군 같은 경우는 육천백여 농가에 하여튼 오십만 원 상당의 어떤 지역 상품권으로 이제 줬거든요. 지역 상품 주면 그 지역에 이제 소비를 해야 되니까 지역 경제 활성화도 되고 여러 가지 좋다 이렇게 했습니다. 봉화군 같은 경우는 시행 삼 년 차에 이제 육천팔백여 농가에 지원했고, 어, 내년 안동 같은 경우는 어, 내년에 육십만 원을 포함해서 백만 원까지 농민수당을 지급하겠다라고 이제 의결해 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봉화나 청송군처럼 자체적으로 농민수당을 이미 지급한 곳도 있는데 경북도가 또 내년부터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수당이 두 번 지급되는 중복 지원 아니냐 하는 목소리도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을 수밖에 없죠. 그 경북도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제 방금 엄재진 기자께서 얘기하신 그 농민수당과는 또, 또 조금 다르게 그 농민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이제 이름으로 이제 지급을 하겠다는 것이고, 또 안동시 의회도 안동시도 또 굉장히 또 지금 뭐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네.
이게 앞으로 또 이제 다른 지역으로 어느 정도 또 확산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기존에 이제 우리가 이제 직불금이라고 있어요. 이제 그 다음에 하나 이제 이게 방금 얘기해 주신 농민수당, 여기에다가 농민 기본소득 해서 세 가지를 다 이제 그 막 그 각 지자체별 경쟁하듯이 지금 하는데, 이게 공통적인 문제가 뭐냐면 거의 현금성입니다.
네. 네. 네.
현금. 현금과 마찬가지입니다.
아. 네.
방금 이제 청송이라는 다른 지역의 이제 농민수당 같은 경우는 엄재정 기자께서 이제 그걸 지역 상품권으로 어, 준다고 했자, 했, 어, 줬잖아요. 근데 그 지역 상품권도 현금입니다.
네.
현금성 지역 화폐입니다. 그거.
네.
그걸 또 주면은 현금과 같이 물건을 사고 팔 수는, 어, 사는 돈과 돈이잖아요.
네.
그럼 다 이 기본소득도 마찬가지. 어쨌든 현금성이기 때문에 중복되는 거 당연하고, 당연하고.
네.
그럼 또 하나 이것이 어떤 문제를 가져오냐면은, 아니 그러면 대한민국에 농민밖에 없느냐, 어민도 있고 농산어촌에 어려운 분들 많은데 우리는 왜 안 주냐, 이렇게 형평성 제기를 할 가능성도 굉장히 있죠.
네. 아.
물론 농업 중요하고 농민 중요하죠.
네.
국가 농업 식량 안보 차원에서 대단히 중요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어느 한쪽에만 치우칠 경우는 그렇지 않은 곳, 이, 그 직군이들이 있잖아요.
네.
어민들은 어떻게 할 거냐. 어민 기본소득도 줘야 되죠. 어민수당도 줘야 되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뭐 반론 또는 이의 제기를 할 그 그룹들이 또 많이 나타날 수가 있죠.
아.
네.
그렇다면 농어민 수당을 원래 취지에 맞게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이제 이게 농민수당만 얘기하면 끊임없이 지금 그 얘기되는 게 중복수당, 중복, 그 다음에 어, 돈의 재정의 문제, 지자체의 이제 재정의 문제 이런 게 이제 나타나는데, 실제로 농가 안정을 위해, 위한 어떤 위해서 이제 지급해야 되는데 취지는 사실 대부분 공감을 하고 있거든요.
네.
공감을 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 이 코로나십구라는 어떤 이제 돌발 변수가 생긴 지금의 어떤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사실 이제 농민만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네.
자영업들, 그다음에 소상공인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지자체나 경북도에 국가재난지원금이라 정부 차원에서 지원되는 거 있고, 지방에서도 뭐 별도의 하다면 십만 원을 지급한다든지 있었지만은 사실 이렇게 고정적으로 정기적으로 이렇게 지급하는 자영업 손, 뭐 보상이라든지 소상공인들을 위한 어떤 그런 보상들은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농민수당과 합쳐가지고 이 형평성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앞으로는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고, 또 그 이제 각 지자체마다 이제 그 돈 이제 그 재정에 이제 그 재정이 굉장히 그 지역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다른, 다른데 경북도 농민수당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그 경북도에서 사십 퍼센트, 어, 지자체에서 시군에서 이제 육십 퍼센트를 또 부담을 해야 되거든요. 하다 보니까 각 지역에서 농민수당의 추가 또 추가로 해서 지-, 뭐 지자체마다 또 지급하고 하다 보니까 그 농민수당에 지원되는 어떤 예산이 굉장히 또 이제 전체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지자체마다 재정난으로 어려움이 있거든요.
네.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농민수당 지급에 따른 부작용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어, 해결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기본적으로 뭐 공감하고 저는 조금 그 다른 차원에서 뭐 지급하는 거 좋습니다. 뭐 어려운 분들, 뭐 어려운 농민들 지급한다는데 뭐, 뭐 당연하죠.
네.
그러나 이제 하나 우리가 좀, 어, 저, 조심해서 봐야 될 것은 수치적으로 보면은 전체 농지 숫자, 농지 면적은 줄어듭니다.
네. 네.
일 년에 천백사십 개 정도 잠실운동장 정도가, 잠실운동장 천백사십 개가 농지 면적 자체는 줄어들어요. 근데 농사를 짓겠다 농민들은 오히려 영 점 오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아,
한 오만 명 늘어났습니다.
이상하네요.
전국적으로 보면.
네.
이건 뭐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농지 쪼개기가 있는 거죠.
아.
팔고 조금만, 조금 아주 적은 농지만 가지고 나 농민이다. 그래서 혜택은 다 보려고 하는 이런 것 일종의 부정수급이죠.
아.
이런 부분들은 저는 철저히 감독을 해서 돈이 새는 걸 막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주요 이슈들 살펴봤는데요. 저희가 다루지 않은 주제 중에 앞으로 지켜봐야 할 주제들은 어떤 게 있는지 짚어주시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어, 일단 중단이 됐잖아요. 대구경북 행정통합이 중단이 됐는데 내년부터 또 다른 어떤, 어, 개념으로 사실 초광역적 행정협의회가 주-, 시-, 시작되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지켜봐야 되고, 무엇보다 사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내년에는 굉장히 큰 어떤, 어, 지역의 현안이거든요.
네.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고, 이 밖에 이제 사실 뭐 북부 지역이라든지 경북 지역 전체가 안고 있는 지방 소멸, 인구 감소 이런 부분들은 끊임없이, 어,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네.
네, 저는 이제 앞서 그 공공의료 관련해서 이제 엄재정 기자께서 짚으셨는데 저는 거기서 조금 다른 차원에서 저는 어쨌든 공공의료 이 기관을 더 확충해야 된다. 지금 코로나 보십시오. 지금 만 명 전후 간다고 전문가들 얘기는 하잖아요.
네.
공공의료기관, 공공의료시설 지금이라도 빨리 더 확충해야 된다는 것이 핵심 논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올해 우리 지역 주요 이슈들 연말결산 통해서 짚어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